이십오 년 지나고 이십육 년 하반기나 이십칠 년에 가서 내 자리가 움직일 수가 있다는 소리가 들리는 건 있는데 내가 옛날에 가지고 있던 걸 다시 가져가기는 쉽지는 않다고는 나오고요.
음, 음.
누군가 내가 뒤에서 밀어준다는 소리는 들려요. 그럼 뭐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화신궁입니다.
네, 아까 그 까먹었네요.
음.
태블릿.
태블릿? 아까,
태블릿 그 점사노트 쓰잖아요.
아까 보여드린 어, 점사 깨끗한 겁니다.
네. 아, 네.
<laughs> 점사 노트예요.
네, 점사노트.
음, 음, 점사 노트고 날짜 적고서는 이분이 제가 사주풀이는 할 줄은 몰라요.
이제 나, 날짜 적으시고,
신점이기 때문에.
네.
근데 저희가 사주를 쓰는 이유는 그래도 이런 분이 오셨어요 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신령님한테 저 나름대로의 인사를 드리는 것처럼 쓰는 거고, 저희가 또 제가 사주풀이는 할 줄은 모르지만서도 말 그대로 이제 우리는 이제 원래 성함, 지금 블라인드긴 하지만 성함을 넣고 우리가 이제 사주를 넣으면서도 알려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아, 이렇게도 쓰기도 하는 거예요. 음.
네. 이번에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분은 엄청 잘 나갔대요.
잘 나갔대요?
어, 잘 나갔대요.
아,
근데 묻힌 지가 꽤 오래됐어요. 내 자리든 어떤 것든 뭐에든 이런 거에 자체적으로가. 그리고 원래 이분은 말하는 직업을 가져야 돼요. 말하는 직업.
음, 오,
어, 뭐 교수님이 된다든지, 어, 약간 요런 쪽. 솔직히 말하면은 뭐 정치도 있고 뭐도 있고 하지만 이분은 저는 말고 교수님이 더 잘 맞아요.
어,
음, 말하는 직업. 왜냐면은 그거에 대한 뿌리는 강해요. 그 뿌리는.
어,
어, 그렇다고 뭐 다른 걸 못하는 게 아니라, 어, 저는 너무 자기 영역에, 미안한 얘기지만 자기 영역에서 뭔가를 자꾸만 넓히다가 뭔가 사단이 났다는 소리가 들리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뭐 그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이게 뭐가 다 놓친 것 마냥이 되니까.
음, 음,
내가 원래가 이거였는데 얘도 놓치고 얘도 놓친 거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래 본업이라는 게 있고 뭔가를 또 한 거야.
음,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잘 나갔다고.
음,
예전엔 잘 나갔다. 근데 다 놓친 격이에요. 그럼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됐어.
음,
그러니까 내가 움직일 수가 없는 자체적으로가 있으니까 말 그대로 할 게 없어요.
음, 음,
미안하지만. <laughs> 음, 이 사람도 머리가 나쁘지는 않아요.
음,
근데 욕심을 많이 부렸다 그래. 어, 근데 이분이, 이분, 이분이 자기 때문에 욕심 부린 건 아니래요.
음,
뭔가 그 상경이든 뭐가 하는 게 우리가 있잖아요. 내가 원하면서 내가 자의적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지만 뭐로 인하여서 내가 푸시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선택하고 싶지 않은데도 어떤 상황 때문에도 그럴 수도 있는 것처럼이.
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한 꽤 오래전부터예요. 지금의 뭔가가 이렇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끔 이렇게가 묶여 있다고는 나오지만은요, 이분은 그전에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죄송해요, 한 끗발 좀 날렸다고도 할 만큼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제가 봤을 때 다시금 회복하기 힘들다고 봐요.
음, 음,
어.
어,
그래도 이분이 갇혀져 있는 거 했다 하더라도 있잖아요. 올해보다도 내년이나 후년에 가서, 내년이나 후년에 가서가 뭔가가 자리 이동수가 들어온다고 나오는 거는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올해보다도 내년이나 후, 그러니까 내년 하반기나 이제, 아니, 말이 헛갈라네.
네.
우리 애기가 그러네. 이십, 이십오 년 지나고 이십육 년 하반기나 이십칠 년에 가서 내 자리가 움직일 수가 있다는 소리가 들리는 건 있는데 내가 옛날에 가지고 있던 걸 다시 가져가기는 쉽지는 않다고는 나오고요.
음, 음,
누군가 내가 뒤에서 밀어준다는 소리는 들려요. 그럼 뭐예요? 내가 원래 하던 거에서 다 가질 수는 없지만은 누구를 대신 앞을 세워서 내가 뒤에서 도와주는 것처럼 꼭 고문인 것 마냥 좀 그렇게는 가능하지만 내가 앞에 나온다고 될 건 아니다 그러네요.
음, 음.
음, 왜냐면은 이분은요, 운기가 짧아요.
아, 이해했어요.
운기가 짧아요, 사실은요.
아, 네. 음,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했고, 그걸로 인하여서 이게 지금 뭐, 지금 올해 이십오 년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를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은요.
음, 음,
그래서 더 길게 갈 수 있는 명예가 짧게 끝나버렸어요.
음, 음,
왜냐면 욕심 부려서. 하나만 가져갔으면은 내가 그걸로다가도 그냥 지금도 호요식 하겠지만 호요식을 더 할 수 있었던 것들이 그 모든 것들을 다 놓쳐버렸잖아요.
음,
하나만 가져갈 거 두 개를 가져가고 그 욕심으로 인하여서 사단이 나버렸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뭔가가 지금의 자리가 지금이 아니라 올해는 할 수 없어. 내년에 하반기나 이십, 아까 얘기했죠? 이십육 년 하반기나 이십칠 년에 그때 가서 이동수는 들어오는데 다시금의 내 본업이라고 하면 본업이겠지만 앞을 쓸 수는 없습니다.
음,
예요. 왜냐면 운은 끝났어요.
음.
어, 운은 끝났어.
올해 하반기나 내년에 좋은 일이 있을까요?
음. 음. 지, 좋은 일이 있어도 할 수가 없어요.
아, 아니면 뭐 거주지 이동이라든지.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이동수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게 이십사 년, 아, 이십오 년이 아니라 이십육 년 하반기나 이십칠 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이십오 년 초는 저는 이십육 년 초는 보진 않아요. 이십, 이십사 년, 지금 이십오 년이죠.
어,
이십, 요, 아우, 헷갈려.
지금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상, 하반기도 아니고요. 이십육 년 초도 아니고요. 어, 저는 이십육 년 하반기거나, 그러니까 지금부터 일 년 뒤에요. 더 있어야 돼요.
음, 음,
왜냐면은 상황적으로 가요. 눈치가 보여서 안 된대요. 음.
음,
그러면은 난리 날 것 같은데? <laughs>
아,
움직이는 거는 당연히 내년에 있어서 올해 십일월도 움직일 수가 있죠. 근데 못 움직여서가 아니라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가능은 하나 상황적인 거라는 거는 누가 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못하는 경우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짬짬이 라고 얘기하면 아니고요. <laughs> 음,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원래 이분은 내년에가 더 이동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근데 저는 올해 하반기도 가능하나, 가능은 하나 상황이나 어떤 것 때문에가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다가가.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십육 년 하반기나요 이십칠 년 상반기를 봅니다 라고도 얘기를 해요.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올해도 가능하다고 얘기했지만 가능해요.
음,
근데 상황 때문에나 어떤 것 때문에 조금 약간 delay 되는 거.
음, 음.
그래도 움직이는 건 똑같잖아, 내년에. 음, 그렇게는요.
이분도 어떤 이제 사주로만 봤을 때는 대통령의 어떤 사주가 있을까요?
네, 네. 아우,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미안한 얘기지만 이분은 거기까지 가긴 끝났습니다.
음,
그랬으면 처음부터 앞을 나서야지 왜 뒤로 가?
음,
그렇잖아요. 우리가 대통령이 되든 어떤 거가 누군가에서 앞을 보여주고 내가 끌어를 가야 되는 거면은 내가 앞을 서야 되잖아요.
음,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분은 이제는 그거는 끝났다고 한 건 죄송하지만 그거는 이제 어떤 거가 운기적으로는 이제 그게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뒤에서 도와준다고 얘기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대통령 그거는 벌써 빠이빠이예요.
음, 음,
그거 할 수가 없어.
음,
상황이 절대는 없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안 돼요.
음.
음.
더 주실 코멘트 있을까요?
이분은 없어요. 왜냐면 지금은 뭘 움직일 수도 없고 머리는 엄청 좋아요.
음,
말하는 직업을 가졌어요. 말하는 직업.
말하는 직업, 그죠?
음.
네.
왜 말하는 거는 연예인도 말하고 아나운서도 말하는 건데 영업사원도 말하는 건데 그런 게 아니라 가르치는 명예가 높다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 원래는 누구를 가리키는 것 쪽으로다가 갔으면 더 이름을 더 쭉 잘 갈 수 있죠. 명예가 길 수 있었죠.
음, 음,
근데 뭔가 욕심을 내서 뭘 가졌으니까 그거가 쉽지 않았다는. 왜냐면은 이 자리는요, 음, 공격도 많이 들어오지만 유혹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예요. 어, 근데 이분이 강단이 없는 건 아니죠.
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어쩔 수 없이라고. 그런 상황이나 그런 뭔가가, 그럼 내가 거절하지 못하는 상황들이라는 게 누구나 있어요.
음,
없다고 할 수 없어. 절대라는 말은 없어요. 아까 제가 절대라 했지만, 어, 그거는 나의, 내가 아무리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어떤 상황적인 면으로도 자꾸 바뀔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는 자의적으로 그렇게 했다고 보지는 않아요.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